이성으로부터 성범죄 관련 고소를 당했는데 내 죄명이 강간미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무척이나 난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성폭행을 시도하였는데 피해자가 저항하거나 외부 요인에 의해 실패한 경우를 지칭한다고 볼 수 있으며 성폭행 미수로 엄벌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일반적인 통념상으로 생각했을 때에 비해 강간미수 성립 가능성과 인정 범위가 대단히 넓다는 점이며, 강간미수 처벌 수위도 사실상 강간죄 사안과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중하다는 점에서 안일하게 생각하셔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딴에는 억울하게 무고당했다거나 예기치 못하게 고소당한 경우로서 자칫 성폭행 미수죄 강간미수 징역 위기 상황에 처해 있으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강간미수 성립 요건과 처벌 수위, 그리고 억울한 혐의를 벗기 위한 대응법에 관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강간미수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강간미수는 개념상 강간행위의 실행에는 착수했으나 어떤 사정에 의해 강간까지는 하지 못한 채 강간범죄의 완료에는 미치지 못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가령 피해자의 강한 저항이나 타인의 도움에 의해 강간을 하지 못한 경우를 개념상 장애미수라고 한다면, 강간범이 자의에 의해 이건 아니다 싶어 중간에 멈춰서 중단한 경우를 중지미수라고 합니다. 만약 성관계 거부 의사를 표시한 상대방을 힘으로 억압하면서 혹은 꼭 완력에 의해서가 아니라도 사실상 저항할 수 없게 만든 후 억지로 관계를 가지려고 시도한 상황이라면 여지없이 강간미수죄가 인정됩니다. 가령 알고 지내던 이성과 술을 마시다가 스킨십을 하며 자기 딴에는 진도를 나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자 했는데 상대방이 그만하라거나 이건 아닌 것 같다면서 싫다는 의사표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성관계를 시도하였다면 강간미수로 처벌받게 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본인 입장에서는 그저 스킨십만 시도한 것임에도 강간미수 혐의로 고소당해 성폭행 미수 피의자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어 억울한 입장에 처할 여지도 있겠으나, 만약 속옷을 벗기려 하는 등 성관계를 시도하고자 했던 정황이 인정된다면 강간미수 성립은 물론이고 해당 혐의로 기소되어 중형을 선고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수이기 때문에 다른 성범죄와 다르게 선처가 쉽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점이 강간미수이니까 강간죄만큼 심각한 처벌을 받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성관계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그러한 목적을 갖고 상대의 의사에 반하여 관계를 시도했다면 설령 성폭행 미수에 그쳤다고 해도 사실상 강간죄 형량 수준에 버금가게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에 기껏해야 집행유예 정도의 형량이 선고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손 놓고 있으시다가는 1심 판결날 법정 구속되어 구치소에 수감될 수도 있으므로 대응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강간미수라고 해도 역시 벌금 조항이 없기에 이미 기소된 후 시점이라면 재판에서 선처받는다고 해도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을 뿐인데, 피해자와 합의하지 못한다면 사실상 실형 선고 상황을 피하지 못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강간미수 징역을 피하고 선처받기 위해서는 합의를 통해 반성하고 있으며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죄하고 있다는 점을 재판부에 적극적으로 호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재범 방지를 위해 치료나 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점 등을 객관적 근거 자료를 준비해 제출하셔서 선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현장 체포되었을 때 대응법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사건 당일 피해자가 현장 신고를 하여 경찰이 출동한 상황이라면 피신고자로서는 긴급 체포되거나 임의동행식으로 경찰서로 이동해 조사부터 받게 될 수 있고 최종적으로 영장이 발부되어 구속수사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조사 후 귀가 조치를 받고 풀려날 수도 있지만 사안에 따라서는 경찰서 유치장에 일단 구금된 채 귀가하지 못하면 구속영장이 신청될 수 있고 대략 이틀 뒤에는 관할법원에서 영장 실질심사 재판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검거된 당사자는 경찰서에 구금되어 있으니 직접 어떤 처신을 하기 어려울 것이고 가족이나 직계가족이 수사기관 통지를 받고 이러한 소식을 접하게 되기 마련인데요. 당연하겠으나 현장 체포 및 경찰서 유치장 구금 혹은 구속영장 신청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가족 입장에서 인지한 경우라면 즉시 형사 전문 변호사에게 사건을 의뢰하셔서 경찰조사 동석 및 유치장 접견 그리고 영장 실질심사 대응을 위임하시는 것이 최선일 수 있습니다. 변호인이 직접 경찰서 유치장에 구금되어 있거나 바로 검거 후 조사를 받고 있는 당사자를 찾아가 접견부터 진행한 후 경찰 조사에 동석하는 것은 물론이고 구속영장이 신청되지 않도록 조치하거나 이미 영장 실질심사가 잡힌 경우라면 영장 재판에서 구속영장을 기각시켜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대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간혹 당사자 입장에서는 상호 간의 마음이 맞아 스킨십을 시도한 것일 뿐 결코 상대방 의사에 반해 간음하려는 의도는 없었는데 강간미수로 고소당해 처벌되는 것은 억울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이성 간 호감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스킨십을 하다가 오해를 받게 된 상황에 처해 성폭행 미수 혐의를 받게 되었거나 술에 취해 상대방도 동의한 것이라 착각하는 등 각자 억울한 사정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강간의 의도가 없었다는 점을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소명할 수 있다면 최종적으로 강간미수죄로 처벌되는 상황은 피할 수 있을 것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의도가 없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억울하다는 주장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소인 측 진술이 일관되고 정황상으로든 논리에 부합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모순되는 부분이 발견된다면 이러한 점을 수사과정 혹은 재판 때 적극 피력하여 고소인 측 주장의 신빙성을 탄핵시켜 강간미수 무혐의나 무죄를 받아낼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사실 이성 간 스킨십이라는 것이 단계가 딱딱 나뉘어 구분되는 것은 아닌지라 본인이 했던 행동이 실제로 성범죄로 처벌을 피할 수 없는 경우라고 해도 사실상 강제추행으로 간주될 사안인지 혹은 실제 강간미수 성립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인지 혹은 준강간미수나 유사강간미수 등으로 처벌도 가능한 사안인지 구분의 대처가 필요합니다. 혐의가 전부 인정된다면 형량은 어느 정도 나오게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간미수 처벌 수위에 있어서는 언뜻 실제 강간죄 유죄 상황인 경우에 비해 훨씬 가벼운 형량이 선고될 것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해자의 반항이나 외부적 요인에 의해 성폭행 미수에 그친 경우가 아닌 본인의 자의에 의해 강간 미수에 그친 경우라면 그러한 사정과 사건 경위가 양형에 유리한 사유로 참작이 될 수는 있을 것인데요. 다만 실무적으로 본다면 어차피 강간 미수라고 해도 벌금형은 불가능하고 피해자 합의가 성사되지 않은 한 실형이 나올 것이라는 점에서는 강간죄 사안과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실제 사건에서 본다면 성폭행 미수는 강간죄 사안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수준의 형량이 나오게 될 때가 드물지 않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강간미수라 해도 합의도 못했고 결과적으로 선처받지 못한다면 무려 3년 이상의 징역형을 받게 될 수 있고 최종 선고일 당일에 법정에서 구속되는 돌발 상황이 발생할 여지가 매우 높습니다. 정리해본다면 성폭행 미수로 고소당했다고 해도 최종적으로는 변호사의 선임을 통한 대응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간미수 고소를 당해 난처한 상황에 있으시다면 법무법인 은우와 상담하여 대책을 고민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